정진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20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비상대책위원회의에서 발언을 하고 있다. 2023년 2월 20일 뉴스 원정 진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20일 북한의 연이은 미사일 도발에 대해 북한의 무모한 무력 도발이 계속되면 될수록 대한민국의 자체 핵무장론도 더욱더 힘을 얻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정 비대위원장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비대위원회의에서 북한이 지난 토요일 동해상으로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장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지 이틀 만인 오늘 아침 단거리 탄도미사일 도발을 재개했다. 이어 김정은이 ICBM으로 노리는 건 한미동맹 파괴, 미국의 한반도 전쟁 참여, 봉쇄라며 북핵에 대한 우리의 선택은 분명하다. 우선 확고한 핵 억지력을 확보해야 한다고 말했다. 또 북한이 핵을 한반도에서 사용하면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킬체인을 강화해야 한다며 만일 이런 대응이 부족하다면 자체 핵무장에 대한 심각한 고민을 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김혜린 동아닷컴 기자 이메일 주소.